안녕하세요. 올라운드 재테커입니다. 매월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칠 주차 영상입니다. 십이월 십육일부터 십이월 이십일까지 매매 내용이며 상세한 일별 시그널 및 매수 현황은 영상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의 매매법의 성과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 말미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 레버리지 이티에프로 연간 이십 퍼센트 수익 내는 법 영상을 꼭 참고해주세요. 그럼 오늘 내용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처음 이 영상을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 공탐과 알에스아이를 이용한 분할 매매법이 규칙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공탐 알에스아이 분할 매매법은 기본적으로 오십 분할 매일 매수를 원칙으로 합니다. 그래서 총 투자금을 오십 분할한 금액을 일일 기본 매수 금액으로 정합니다. 알에스아이가 삼십 이상 칠십 미만이고 공포 탐욕 지수가 중립부터 그리드 사이일 경우에는 기본 매수 금액으로 분할 매수를 진행하면 됩니다. 그러다가 알에스아이가 삼십 이하로 내려가거나 공포 탐욕 지수가 공포 단계로 접어들면 기본 매수의 두 배에 해당하는 금액을 매수하고 알에스아이가 이십 이하이거나 공포 탐욕 지수가 익스트림 피어로 내려가면 세 배를 가중해서 매수하면 됩니다. 반대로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여 공포 탐욕 지수가 익스트림 그리드로 가거나 알에스아이가 칠십을 넘는 과매수 상태가 되면 매수는 중단됩니다. 매도룰은 간단합니다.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나면 일괄 매도합니다. 약간의 개인적인 판단에 따라 과열 시점에 일부만 매도하고 나머지를 끌고 가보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개인 판단에 맡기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프로젝트 진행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번 프로젝트의 최초 시드머니는 천만 원입니다. 대부분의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부담이 안 될 만한 금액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매달 백만 원 정도의 저축 여력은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고 백만 원을 추가 투입 금액으로 설정했고요. 매매 방법은 단순합니다. 공탐 알에스아이 매매법을 기준으로 시그널에 따라 감정을 완전히 배제하고 매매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투자하는 종목은 TQQQ 한 종목으로 할 예정입니다. 본인의 자금 여력에 따라 SOXL에도 적용하면서 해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사 주차 공탐 알에스아이 매수 시그널은 십이월 십육일부터 이십일까지이며 월요일인 십육일에는 기본 매수 단계였지만 화요일인 십칠일에는 알에스아이가 칠십을 넘어가며 매수 중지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십팔일에는 다시 알에스아이가 칠십 아래로 내려가 기본 매수가 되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알에스아이는 과열권인데 반해 공포 탐욕지수는 오십 대로 중립 구간이었던 게 특이합니다. 그리고 나서 십구일에는 공탐지수가 삼십사로 급락하면서 두 배 가중 매수 구간이 되었고 이십일에는 이십일까지 하락하며 세 배 가중 매수 구간이 되었습니다.
정말 스펙타클했던 한 주입니다. 이번 주 실제 거래 내역입니다. 매일 환율과 시그널, 그리고 매매 수량 및 단가를 정리한 것입니다. 매수 중지가 되었던 화요일 하루를 제외하고 모두 매수가 진행되었으며 지난주 십삼 일에 한 번 미스한 수량은 십육 일과 십팔 일에 나눠 매수하였습니다. 이번 주까지 칠 주간 누적 매수 수량은 예순한 개입니다. 지난 일주일간의 수익률과 매수 평균 단가의 변동을 그래프로 표현해봤습니다. 계좌의 수익률은 십이월 십육일 월요일까지만 해도 십팔 점 사 퍼센트까지 오르며 거의 청산 조건인 이십 퍼센트에 도달했었습니다. 하지만 파월의 발언 이후 급락하여 일 점 오 퍼센트까지 하락했다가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에 반등하며 사 점 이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다시 반등 흐름이 진행되어 전고점에 도달한다면 이번에야말로 청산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제 계좌 공개하겠습니다. 현재 지난 이 주간 투입된 금액은 원화 기준 칠백사만 원 수준이며 수익은 이십구만 원 정도 발생하였습니다. 남아있는 예수금은 원화 사백십사만 원, 외화는 이 점 칠 달러입니다. 이번 주에도 환전은 환율이 천사백 원 부근으로 너무 높은 시점이라는 판단하에 매일 시그널별로 필요한 금액만큼만 환전해서 썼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 평균 환율은 지난주보다 또다시 올라서 천사백사십삼 점 삼삼 원이 적용됐습니다. 이렇게 환율이 계속 오를 줄 알았으면 프로젝트 시작할 때 전액 바꿔둘 걸 그랬다는 생각이 드네요. 팔 주차에는 빨리 반등해서 이십 퍼센트가 달성됐으면 좋겠습니다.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실제 계좌 공유 영상 칠 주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장기적인 투자를 하다 보면 이번 주 같은 변동성은 매우 흔합니다. 이런 변동성에 적응을 잘하시고 침착하게 대응할 줄 알아야 부를 이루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도 열심히 스노우볼을 굴려서 자산을 불려보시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